오늘 저희가 그 유명한 영화 포레스트 검프의 그 배경이었던 곳에 나와 있는데 여기는 바로 아, 링컨 기념관 앞이지 않습니까?
네, 저기 앞에 링컨 기념관이 보입니다.
네. 네, 저희가 사실 이곳에 온 이유는 사실 저희가 뭐 영화 포레스트 검프의 배경 아니면은 링컨 기념관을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온 게 아니죠?
그쵸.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미군의 의미를 되찾는 시간.
네. 여기 바로 여기서 걸어서 일, 이 분 거리에 한국전쟁 참전용사 기념비가 있습니다. 바로 그곳으로 저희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 바로 앞에.
저기.
네. 요 링컨 기념관 바로 앞에 우리 한국전쟁 참전용사 기념비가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저 참전기념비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저도 몰랐습니다.
네.
저도 우리 몰랐는데 김용호 부장님 때문에 제가 알게 됐습니다.
네, 제가 또 전쟁 다큐멘터리를 좋아해가지고.
네.
네.
<laughs> 따라서 한국 분들이 많이 이곳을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그, 워싱턴 관광 오시면 백악관만 가지 마시고 조금만 더 움직이면 여기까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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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워싱턴이 또 되게 큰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진짜, 진짜 걸어서 일 분 거리에 바로 저 보이지 않습니까?
네.
정말, 아, 정말 의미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날씨가 좋아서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네. 네, 좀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미국은 부러운 게 관광지와 이제 개인 산책, 그리고 운동하는 이런 게 다 너무나 자유롭고 편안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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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네.
참 대단한 게 이게 한국 관광객들보다 미국인 분들이 여기를 많이 보고 계세요.
어, 어.
미국 분들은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사람보다 더 한국 전쟁의 의미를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은 자꾸 한국전쟁 부정하려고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예. 남침도 인정 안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기가 막힙니다.
예.
실제로 이천사 년도에 육사 생도들한테 어, 대한민국의 주적이 어디냐라고 물었더니 일 등이 미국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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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말 이분들이
네, 네. 피눈물 흘릴 일이에요.
지금 이게 지금 미군을 형상화한 건데 이게 어떤 전투의 모습을 형상화한 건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저도 몰랐는데 김 부장님이 알려주셨는데 좀 알려주시죠.
이게 그 미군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전투 중에 하나인 장수도 전투.
네. 아, 네.
아, 네.
장진호 전투를 형상한 건데, 장진호 전투는 미 해병대가 가장 큰 희생을 했던, 그 희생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켰던 그런 의미가 있는 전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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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 멀리 대한민국까지 오셨던 분들의 그 고생, 그 노고를 보여줄 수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게 바로.
네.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금은 녹조가 있지만 사실은 이게 다 눈밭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대한민국이 엄청 추웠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때?
네. 그때가 이제, 이제 십이월.
네네.
십이월이니까 특히 이제 북한 흥남 지역이니까 얼마나 추워요.
네. 그러니까요. 아, 저기 진짜 많이들 오시네요.
와, 저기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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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들 오시네요.
그러니까 미국 관광객분들입니다. 미국 관광객분들이 어, 이렇게 한국전쟁 참전용사 기념비로 온다는 게 참으로 좀 저희가 오히려 죄송하고 감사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지금 보니까 중국 관광객도 있는데, 중국 관광객들은 이 전쟁의 의미를 알까요?
네. <laughs> 이 진짜 중공, 중공군들 때문에 이 미군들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했습니까? 정말 이 글을 보면 우리가 미국한테 어떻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를 좀 여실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죠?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그렇습니다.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그렇죠.
대한민국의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서 그 멀리 미국의 청년들이 여기 와서 소중한 목숨을 희생한 곳입니다.
그렇죠. 그 엄청난 희생 때문에 지금 저희가 자유주의를 누리고 있는데 그 소중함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입니다. 자꾸 민주주의 얘기하면서 자유를 빼려는 시도들이 좌파들은 있는데 자유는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
여기.
지금 여기를 보시면 그 미군 사망자와 유엔군 사망자의 숫자가 나옵니다. 보면은 어, 미군 사망자가 오만 사천이백사십육 분, 그리고 유엔군 사망자가 육십이만 팔천팔백삼십삼 분이 사망하셨습니다. 정말 얼마나 아까운 청년들이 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목숨을 잃었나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이, 어, 동상 앞에 이런 글씨들이 있는데 이 내용이 이렇습니다. Our nation honors her sons and daughters who answered the call to defend the country they never knew and a people they never met.
They never met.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네, 우리나라는 그들이 결코 알지 못하는 나라와 결코 만난 적이 없는 사람들을 지켜달라는 요청에 응답한 그녀의 아들과 딸들을 존경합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그 아까운 목숨을 희생하신 그 미군 청년들에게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를 오히려 대한민국이 아닌 미국이 이렇게 썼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 너무 가슴이 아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성공을 굉장히 자랑스러워한다고 하세요.
네, 네,
해요. 자기들이 지킨 나라가 이렇게 성공을 했다.
네,
굉장히 자랑스러워했는데 요즘 대한민국이 미국을 부정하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슬프겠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갑자기 좀 좌파들이 좀 득세를 하면서 뭐 반미주의다, 뭐 성조기를 불태우자 이런 모습을 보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미국한테 이러면 안 됩니다. 정말 우리가 이렇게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싸웠던 미국, 정말 우리가 감사하고 죄송하다라는 그 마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한국전쟁 참전용사 기념비를 왔는데 또 최근에 생긴 지 얼마 안 된 또 의미 있는 곳이 있다면서요?
음. 그 장진호 전투를 직접적으로 기념하는 추모비가 또 여기 근처에 있다고 합니다.
네.
거긴 한번 꼭 가보고 싶어요.
아, 그럼 우리 김용호 부장님이 꼭 가보자고 하는 곳, 그곳으로 한번 저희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미국 버지니아주 콴티코에 있는 미 해병대 박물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 콴티코 하면 에프비아이 있는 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특히 저 인기 미국 드라마 중에 콴티코라는 드라마 있지 않습니까? 사실 미국 에프비아이 훈련소로 아주 유명한 곳인데 저희가 또 이곳을 온 이유가 김용호 부장이 꼭 여기를 와야 된다고 해서 왔지 않습니까? 여기 뭐가 오- 있어서 왔죠?
그 장진호 전투에 대해서 사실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르고 있는데 오히려 미국에서 장진호 전투에 대해서 굉장한 의미를 부여해요.
네.
그래서 여기 장진호 전투에 대한 그 추모비가 있습니다.
네. 아, 장진 어, Reservoir Battle. 그러니까 장진호 전투가 아주 해병대한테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게 해병대 박물관에 있는 거 아닙니까?
저 해병대뿐만 아니라 네. 미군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전투 중에 하나로 지금 장진호 전투가 의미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 한국전쟁 때 이 장진호 전투가 아니었으면 과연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을까?
네. 네.
지금 여기 와보니까 좀 굉장히 숙연해지네요.
네. 어떻게 보면 미군이 아, 중공군의 침략을 받고 위기에 빠졌을 때 어떻게 보면 이번 그 장진호 전투에서 전열을 재정비했기 때문에 결국 미군이 다시 싸울 수 있었던.
그 저희가 그래서 특별히 장진호 전투에 대한 다큐멘터리 영화도 봤잖아요.
네네.
근데 그 영화를 보면 어땠어요?
아, 너무 눈물 나더라고요.
에,
정말 누군지도 모르는 나라에 가서 우리 미군 젊은이들이 이렇게 많이 죽었다라는 내용을 제가 들을 때 정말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네. 장진호 전투에서 그 해병대가 희생을 하지 않았으면 흥남 철- 철수도 힘들었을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랬다면 지금 흥남 철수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한국으로 넘어와서 자유 대한민국을 만끽하고 있, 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아, 그, 그러고 보니까 흥남 전투 때,
<laughs> 참. 그렇죠. 누가 생각이 좀 나네요. 예.
예, 저희 문재인 대통령도 참 장진호 전투에 대해서 좀 굉장히 감사해야 됩니다.
네. 네.
네.
특히 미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많은 그 젊은이들을 대한민국에 보내서 그 많은 희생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자유가 지켜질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네.
네.
좀 지금이라도 가슴 깊이 깨닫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오늘 참 김용호 부장님이 여기 꼭 와보자고 해서 오늘 잘 온 것 같은데요. 정말 우리가 자유의 의미 그리고 우리 한미 동맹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